그동안 배우고 익힌 요리 실력을 아낌없이 쏟아내야 하는 날. 준비한 만큼 결과를 낼 수 있을지 모두 긴장된 모습인데요. 한식 세계화 우리에게 맡겨라. 모두 실력 발휘 부탁해요. 거듭되는 맛내기 실패에 고민이 많았던 가브리엘. 새로운 불고기 요리법을 들고 왔는데요. 양념한 고기를 호일 위에 올리고 김밥 말듯이 돌돌돌. 이게 어떤 요리죠?
불고기 핫도그.
진지한 눈빛, 능숙한 손놀림. 그동안 노력한 흔적이 역력한 가브리엘. 땀 흘린 만큼 일 등에 다가갈 수 있을지. 그런데 돌발 상황 발생? 무슨 일이에요, 가브리엘?
이 부분 탔, 탔고 이 부분 타다는.
불, 불을 줄이세요.
네, 네.
라우라의 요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모든 재료를 따로 손질해 버무려야 하는 잡채는 먹기는 좋지만 만들기 까다로운 음식 중 하나인데요. 차분하게 잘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잡채 다는 거예요? 아직 응. 됐는데. 됐어요. 기름 넣으셨죠? 응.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감이 안 잡히던 당면도 이번엔 제대로 익혔습니다.
소스 만드는 거죠? 네. 음.
이것이 바로 일취월장. 며칠 전만 해도 어색했던 칼질이 이젠 제법입니다. 정말 샤울로 맞나요? 놀라운 솜씨로 비빔밥에 올라갈 고명을 만들어내는 샤울로. 여유 있는 모습에서 그간 열심히 노력한 샤울로의 땀이 엿보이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방심할 순 없겠죠?
어, 다 됐어요. 네, 좀 다, 탔네요. <laughs> 이거 물이 다 없어졌어요.
그걸 어쩌시다가요?
신경 못 썼네요, 제가. 괜찮아요. 이거만 빼면 돼요, 밑에 거. 어떡해. 아.
이 요리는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불고기 그러면 이렇게 먹는 게 좀 번거로울 수가 있는데 롤로 말아놓으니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어서 먹는 사람을 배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잡채가 해물을 넣으니까 또 해물에 또 색다른 맛이 있어요. 그래서 나름 해물을 데쳐서 밑간을 했다면 훨씬 더 어울림이 있지 않았을까. 두 번째 비빔밥은 우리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비트나 살구를 넣고 견과류를 넣었다는 거는 조금 건강식에 가까운 것 같아요, 상당히.
한식 세계화에 도전한 요리대회. 과연 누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까요?
그래서 제가 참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다 일 등 같아요. 으아. 일 등은 가장 건강한 음식으로 비빔밥을 주고 싶어요. 일 등 하시... 오늘 한식 체험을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외국인 친구들이나 한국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만들었어요.